중국 국민 양념장 브랜드 라오간마의 광고 한 편이 중국 대표 SNS 웨이보에서 연일 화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돌려 돌려 돌려. 자, 무한 반복되는 후크송에 맞춰서 병맛스러운 춤을 추는 이 영상의 조회수는 무려 387만 회.
와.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까요?
잠깐만.
라간마 맞아요. 한국 분들 되게 좋아해요. 우리 멤버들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먹어본 사람들은 이제 아, 맛있다라고 아는 거죠.
음.
아니 근데 무슨 양념장 광고를 저렇게 찍냐.
역시 중국 피가 있어서. <laughs>
꺼냈어.
네.
프로틴에다가 저렇게 초밥에다가.
여기저기 다.
맞아, 진짜 쓸 수 있어요. 라면 안에 그냥 한국에 자주 먹는 매운 라면 안에 넣어도 별미예요. 다른 매력 나와요.
야.
아, 나 침 고와요.
자, 눈을 사로잡는 영상에 네티즌들도 제품과 딱 맞는 광고다. 중독성 최고다. 뇌리에서 잊혀지질 않는다. 이렇게 다양한 반응을 보였는데요. 중국 SNS를 사로잡은 중국 국민 양념장 광고가 키워드 앤 차이나 3위 소식입니다.